여기 보세요. 여기 보세요. 카메라 깜빡 깜빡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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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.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카메라를 그렇게 잘 봐? 아이고, 안녕. 안녕 해줘. 하린아 안녕 해줘. 카메라를 이렇게 잘 보네. 커서 뭐가 될라. 아이고 부끄러워. 에이, 그만 찍어요. 그만 찍을까요? 그만 찍어요. 아이고, 아빠 그만 찍어요. 응? 그만 찍어요. 한번 웃어줘. 아이고. 룰루룰루룰루룰루. 룰루룰루룰루. 우고, 고고, 고고. 오늘은 여기까지.